어, 작년 시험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시간과의 싸움이었었거든요. 작년 시험이. 그래서 최대한 저, 그 주어진 시간 내에 모든 문제를 다 풀겠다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선도 꾸준히 그으시고 실제 이제 동해쌤이 문제를 풀고 나면 해설 강의를 해주세요. 그러면 그때 내가 문제지에 그었던 선하고 동해쌤이 그으시는 선이 어떻게 같고 다른지를 비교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문제를 풀 때에는 샤프로 풀면서 선을 그었고요. 해설 강의 듣고 동해쌤의 선은 볼펜으로 덧대가면서 그었었거든요. 그러면 확실히 동해쌤의 선과 저의 선이 비교가 되겠죠. 그러면서 아, 내가 이런 사고의 흐름은 좀 잘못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쉽게 비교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설 강의 끝나고 나면 스터디원들하고 상호 채점 스터디도 진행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강의가 없는 날에는 해설지를 계속 N 회독을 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해설지를 복습을 하면서 채점 키워드로 제시된 것들, 그리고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꼭 숙지를 하셔야 하고요. 이 문풀 해설지는 문풀 시즌에만 회독하는 게 아니라 이후에 실전 모의고사 반 시기에도 계속 회독할 자료들이기 때문에 계속 눈에 익혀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때 답안 작성 연습도 저는 같이 했는데 어쨌든 이 시험이 서술형 시험이기 때문에 답안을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고득점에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제 동해쌤도 계속 강조하시겠지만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넣어서 답안을 작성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지, 그리고 지문을 활용해서 부연 설명을 집어 넣어 주시고 마지막으로 채점에 들어가는 키워드 순으로 적는 연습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반기에서 핵심을 말씀드리면요. 저는 하반기에서는 모의고사 실전 연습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시험 시간이 저희가 구십 분이잖아요. 그 구십 분을 운영하는 본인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구십일월 모의고사 시즌에 그걸 반복적으로 훈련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저의 루틴을 말씀드리면 저의 경우에는 일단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동안 그 안에 일 번부터 마지막 번호 십이 번, 십일 번까지 일 회독 하면서 시험지에 키워드를 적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평소부터 각자에게 맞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최대한 고민을 해서 시간을 단축하는 연습을 하셔야 실전에서도 흔들림 없이 본인의 실력 발휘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하반기잖아요. 뭐 저희가 일월부터 팔월까지 진, 뭐 구월까지 진짜 열심히 공부했어. 근데 두 달을 쉬었어요. 그러면 전 솔직히 떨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뭐 상반기 얼레벌레 했어. 근데 하반기 막판 육 개월을 정말 열심히, 오 개월을 정말 열심히 보내요. 그러면은 합격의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치지 마시고 꾸준히 칠월과 십일월에 이 하반기를 열심히 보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